안녕하십니까. 세종시 교육감에 출마한 이길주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편향적이지 않고 가치 중립적인 교육을 통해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세종 학력이 지금 낮은 걸로 나타났는데 저는 세종 학력을 전국 최고로 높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사교육 경감률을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교육이 전국 2위로 나타났습니다. 공교육을 더 강화하고 대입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또 다양한 분야의 입학 지원관들을 설치해서 사교육비를 낮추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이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지 않고 외부로 나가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에서 우리 지역 아이들이 바르게 성장할수록 그런 케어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이 지역에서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학업 중도 포기율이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만 앞으로 이 문제를 심도 있게 생각을 하고 추진해 볼까 합니다. 이에 따른 대안학교도 추진해 가면서 학생들이 학교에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학업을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학생 수를 놓고 볼 때, 즉 비율로 볼 때 우리 지역의 학생들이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학생들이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 활동을 더욱더 강화하고 특히 종교인들과 연계한 그런 상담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의 고통을 덜어주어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성화 고등학교 미달 사태가 지속적으로 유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과를 첨단 학과로 개편해서 모든 학생들이 즐겨 찾는 그런 학교를 만들고, 또 일반계 고등학생 중 진학 진로를 잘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직업 진로반을 개설을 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교육이 한국 교육을 이끌어나가는 으뜸 교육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